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노라리TV입니다. 오늘은 서촌에 왔습니다. 서촌 한옥마을에 와서 여기 유명한 엽전 도시락을 먹어보러 왔어요.
도시락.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서촌 한옥마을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까지 판매하고 5시까지 먹을 수 있어요. 4시 50.
하나, 짠!
짠! 해서 10,000원 해서 도시락 2개랑 엽전 2다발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10,000원인데 이걸로 갖고 이제 먹고 싶은 거 지나가면서 다 바꿔 먹으면 돼요.
그런 느낌이지. 유치원 시장놀이.
야, 아까 바자회 그런 거지.
시장놀이. 가자. 맛있게 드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짱 많이 주셨지?
야, 이게 1,000원어치인 거잖아. 그치?
응.
괜찮은 거 같아.
닭강정?
소세지, 닭강정, 무말랭이 이렇게 먹을까?
그럼 소세지 빼자.
그래?
무말랭이도 할 거야? 저것도 돼요? 무말랭이?
다 되지. 무말랭이 있어야 돼. 김치든지 뭐가 한 가지.
짱이다, 그치?
우리가 아까 그 사람보다 더 싸게 샀어.
그러니까. 와, 순식간에 이렇게 양이 늘었어요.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가자.
늦게 오니까 싸게 사네.
그러니까 오후 4시에 오니까 싸게 팔아요. 지금 마감 시간 얼마 안 남았다고.
얼마 남았어?
여기가 그 통인시장에서 많이 유명한 기름 떡볶이 집이에요. 이렇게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옛날에 무한도전에도 나왔잖아, 그치?
빨간 거 먹을 거야? 하얀 거 먹을 거야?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나 빨간 걸로 주세요.
좀 기다리셔야 돼요.
네. <laughs> 조금 기다려요.
응? 빨간 거는?
그런 거 있잖아. 그냥 드셔보셨어?
네?
드셔보셨어?
네, 지금 먹어봤어요.
이제 4양 남았어요. 4양.
요거 장조림은요? 두 개. 두 개? 그냥 그렇게 해서 살까?
그렇게 하자.
그거랑 장조림이랑 주세요. 감사합니다.
받았어? 와, 짱인데?
짠! 꽉 찼다.
이제 먹으러 가자.
그래.
드디어 올라와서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먹어봐, 양진아.
가성비 최고지?
가성비 최고.
난
이게 지금 10,000원어치인 거잖아. 12,000원어치?
12,000원. 둘 다 명란이요?
명란 치즈 계란말이. 그리고 일단 제육볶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뭔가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이게 여기 통인시장에서 유명한 기름 떡볶이인데 매워? 조금? 근데 이게 내 스타일은 아니야, 솔직히. 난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이 기름 떡볶이입니다. 아, 영재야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
배불러.
배부르다. 아씨, 너무 많이 시켰나?
우리 항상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식사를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 어땠어?
맛있었어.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되게 평범한 맛이지만 그래도 구성이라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집밥인데 잔칫날 집밥.
집밥인데 맞아, 잔치 약간 명절 음식? <laughs> 그런 거 주워 먹은 느낌? 여튼 맛있었습니다.
신기하지?
신기하다.
이곳은
여기 대오서점입니다. 여기 어디 나왔다고?
아이유 앨범 커버 사진.
앨범 커버에 나왔던 곳이야?
이게 거기서 찍은 거네, 저 안쪽에서.
저 안쪽에서? 아, 이 커버.
알지?
옛날에 한번 봤던 것 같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대오서점. 들어가.
2,500원. 대박 신기해.
아, 지금 대오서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이쁘다, 그치? 오. 여기가 이 안에는 상업용 카메라 촬영 금지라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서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아, 미안, 잘못했다. 말. 그 후도 되게 이상하다.
안에가 촬영이 좀 안 되고 굉장히 복잡해요. 이렇게. 근데 기념 선물도 주셨습니다. 근데 에그타르트 하나 먹어볼까?
많은데?
어?
어.
오, 가보자. 오늘 웬일로 줄이 없냐?
그러니까 아까 줄 섰었던데.
그러니까.
하나만 먹어보자. 짜란.
짜란. 아, 오늘 게이드가 아니냐? 줄 이거 원래 길게 쓰는데.
줄이 없어. 그니까. 맛있어.
맛있어?
아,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어? 오.
나 에그타르트 진짜 안 좋아하는데?
아, 여기 근데 유명하잖아. 맨날 수요미식회 나오고.
야, 이거 봐봐. 계란찜 같아.
오, 내가 먹어볼게. 맛있네.
굳이 홍콩이랑 비교를 하자면 겉에는 좀 쿠키 같아. 근데 안에는 되게 맛있어. 둘 다 비슷해.
아, 맛있는데? 이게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다. 아, 양자 여기 이쁘다.
응.
담벼락이 담장 이렇게 있네.
남의 집 담벼락 앞에.
<laughs> 절로 가보자. 여기가 마을버스 종점을 올라오면은 이렇게 인왕산 밑에 계곡이 펼쳐집니다.
뭐야? 이게 다야?
좀 가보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있겠지? 지금 수성동 계곡에 도착했습니다. 아, 인왕산 자락 멋있다. 저 다리 위에서 사진 찍던데 여기 못 들어가게 하나봐.
이제 못 들어가게 하나 봐.
저번에 사진 찍었던데. 시원한데?
한 번만 담가볼까?
응.
여기가 시원해.
시원해? 물 먹는 거야? <laughs>
냄새나 안 나나 맡아봐. 시원해.
와, 이렇게 계곡이 계속 있어요. 시원하다 진짜.
시원해. 깨끗해.
<laughs>
냄새 감별사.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여기 수성동 계곡에 오니까 힐링도 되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튼 여러분도 서촌에 오셔서 재미나게 놀아보세요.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얼굴 가리겠네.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안녕.